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함께 살펴볼 내용은 상관관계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럼 상관관계 분석은 어떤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느냐 라고 얘기했을 때는 엄밀하게는 등간 이상에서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리커트형 척도 같은 경우에는 서열 이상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상관관계 분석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사론의 내용 중에서 아마 여러분들께 인과관계라는 얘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인과관계, 인과 상관관계 분석. 인과관계라고 하는 것은 우선은 상관관계랑은 여러분들이 잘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경우죠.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성적이 오른다. 자, 그럼 성적이 오르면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죠. 그죠? 이런 것 같이 선후관계가 명확한 경우를 일반적으로 우리는 인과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상관관계라고 하는 것은 뭐냐? 선후관계가 명확하지 않을 때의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키가 크면 키와 체중이라고 한번 해보십시다. 두 가지는 어떻죠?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죠. 키와 체중은 뭐가 우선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상관관계 분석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키가 크면 일반적으로 체중이 많이 나가죠. 일반적으로는요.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만 체중이 많이 나가면 키가 상당히 큰 편, 키가 좀 큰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의 수치로 나타내 주는 것이 상관관계 분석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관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상관계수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상관관계 분석에서는 두 변수 사이의 관련성의 방향과 정도를 수치로 표현을 해줍니다. 수치. 이를 이제 우리는 상관계수라고 하죠. 상관계수는 보통 피어슨, 상관계수는 여러분 피어슨 아까 피어슨은 카이 제곱에서도 여러분 보시다시피 피어슨이라는 사람 이름이 나오죠. 지금 피어슨이라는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상관계수, 피어슨의 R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피어슨의 R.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상관계수의 크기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R의 값이, R의 절대값이 클수록 높은 상관관계를 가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R이 1일 경우에는 정의 방향, 플러스의 방향이죠. 플러스. 완전한 상관관계를 가졌다는 의미이고, R이 마이너스 1일 때는 부의 방향, 마이너스의 방향으로 완전한 상관관계를 가졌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수준이면 상관관계가 강하다, 뭐 아니면 보통이다, 약하다 라고 판별을 할 수 있느냐. 자, 수치를 보시면 1이면 완벽한 정의 상관관계고요. 1. 근데 혹시나 1이 넘게 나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고요. 여튼 그 다음에 0.60 정도면 강하다, 0.30 정도면 중간이다, 0.10이면 약하다 라는 의미죠. 이 플러스라고 하는 얘기는 예를 들면 이겁니다. 플러스의 상관관계다 라고 했을 때는 키가 크면 뭐도 많이 나간다? 체중도 많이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체중도 많이 나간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런 걸 정의 상관관계라고 하는 거죠. 정의 상관관계. 그럼 부의 상관관계라고 하는 것은 뭐죠? 예를 들면 놀기를 많이 하면 성적이 어떻게 되는 거죠? 떨어지는 거죠. 이런 경우를 우리는 뭐 부의 상관관계다. 물론 이건 인과관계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dataset을 통해서 직접 분석을 해보죠. 자, 상관분석이라고 있죠. 네, 이변량, 이변량 상관계수 클릭을 해주십니다. 자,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만 한번 넣어보죠. 1번부터 4번까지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을 위해서 영문항은 제외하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영문항은 넣고 빼고, 자, 다른 건 건드리실 필요가 없고요. 피어슨 건드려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의한 상관계수 flag, 이거는 이제 별을 달아준다는 얘기고요. 유의 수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양쪽으로 체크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은 표가 나오게 됩니다. 표가 나오죠. 자, 그러면 이 표를 한번 다 같이 한번 해석을 해보죠. 잠시만요.
네, 주석을 달려면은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자, 다음과 같이 상관관계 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자, 반으로 잘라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다 페어링이 됩니다. 이쪽과 다 동일하죠? 그래서 이쪽 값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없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결과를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별이 붙어 있습니다. 별이 붙어 있다는 얘기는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라는 의미겠죠. 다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죠. 자, 나는 다른 사람처럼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떻죠? 나는 또 좋은 성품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0.548입니다. 어떻죠? 아까 우리가 살펴봤을 때는 0.60이 강한 거니까 0.548이면 그냥 한 보통 이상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 내가 다른 사람처럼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나는 다른 사람처럼 일을 잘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역도 성립하죠. 내가 다른 사람만큼 일을 잘할 수 있으면 나는 다른 사람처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0.466만큼요. 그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처럼 가치 있다고 생각하면 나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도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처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나 자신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만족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는 게 상관관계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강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 한번 보죠. 자, 0.595. 자, 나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죠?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만족을 하는 겁니다. 그 역도 성립하죠. 나 자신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만족하면 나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상관관계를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분석해 볼까요? 나머지 가지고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영문학만 가지고 한번 해보죠.
자, 보시면 마찬가지로 자랑할 것이 별로 없으면요, 나 자신을 좀 더 존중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느끼는 거고요. 지금 그 다음에 자랑할 것이 별로 없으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랑할 것이 별로 없으면 때때로 내가 좋지 않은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상관관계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았습니다.